컨테이너 농막 앞에 이건 평상입니다. 이건 평소에 이렇게 덮어 놓습니다. 이 앞에 인조잔디를 깔아놨는데 너무 편하고 좋아요. 풀도 안 나고 깨끗하게 이렇게 정돈이 되죠. 여기에 주차장 쪽으로 들어온 입구에 이 무료 나눔을 통해서 얻어온 이 인조잔디를 여기에서 또 작업을 합니다. 부지런하면 좋은 이런 인조잔디를 또 얻어올 수 있어요. 이걸 까지 해서 요게 이 크기를 한 장 더 깔아 가지고 지금 제 서 있는 여기서부터 제초 매트가 덮이도록 요게 작업을 지금 한 장은 제가 깔았습니다. 이걸 그냥 쭉 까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걸 깔 때 밑에 이런 작은 돌 하나가 있으면 톡톡 튀어 올라와서 되게 불편해요. 이걸 손으로 하나하나 좀 골라내가 평탄해 가지고 깔아야 됩니다. 그 작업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한 장 깔아놓은 느낌이 달라집니다.
와, 완전히 멋진데? 요 주차장 입구에서부터 한번 보십시오. 이제 이 두 장 폭이 2m입니다. 2m에 길이는 4m, 8m를 이렇게 깔았는데, 이거 완전히 느낌이 너무 좋아요. 바닥에 지금 돌은 좀 더 골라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한번 느낌을 한번 봅니다. 여기 세 장이 더 남았는데 요 세 장은 저쪽 반대쪽에 깔 거예요. 여기는 요 정도면 이제 충분히 됐고, 여기 나중에 맨발로 걷기를 좀 자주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요쪽, 이거는 저는 막 맨땅이 좋은데 또 집사람은 여기에 쭉 가면서 한 80cm 폭으로 해가 잘라 가지고 이거 전체, 요 길 전체를 인조매트로 좀 깔아 달라고 합니다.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예요. 여기까지. 좀 인조매트가 많으면 저 앞쪽도 좀 깔면 좋은데 여기 풀이 많이 나거든요. 이쪽 쉼터에는 여기 인조잔디가 이렇게 깔려 있어 가지고, 와, 그래도 요 사이에 풀 올라오는 거 보세요. 와, 이런 풀, 야, 이 <laughs> 제초 매트가 아닌 여기 인조잔디에도 이 풀이 이렇게 자랍니다. 풀은 생명력이 참 대단하죠. 일단 제가 오늘 오전에는 또 다른 수업이 있어서 좀 가봐야 됩니다. 여기는 돌길로 그대로 남겨두는 걸로 하고, 이쪽은 돌길이 좋으니까 도로는 입구 여기 오른쪽 여기서부터 저 남은 제초 매트를 가지고 다 깔면 여기 중간에 이제 풀도 안 나고 걷기가 되게 편하겠죠.
오면 여기가 이제 인조잔디가 여기서부터 저까지 다 깔렸다 생각하면 그림이 느낌이 이렇게 돼요. 요 와도 앞쪽에도 인조잔디고 또 컨테이너 저 반대쪽도 그늘 쪽에 인조잔디가 이렇게 깔립니다. 자, 여기 남은 요 인조잔디 작업은 오늘 또 학교 수업이 있고 내일도 수업이 있고 내일 오후나 목요일 새벽에 와서 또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인조잔디 나눔을 통해서 저희 멘탈충전소 마당 컨테이너 앞쪽에 포장 작업을 했습니다. 어우, 이 포장이 제일 좋은 포장인 것 같아요. 요건 축구장에 지금 공사하다가 남은 거예요. 새 겁니다. 새 거. 새 건데 이렇게 나눔을 받아가 작업을 했습니다. 아유, 참 인조잔디 thank you입니다. Thank you.